김종진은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대단하다. 이승윤은 음악계에서 가장 비범한 인물이다. 연예계에서 알려지지 않은 이승윤은 독특하고 독특한 음악으로 점차 자신의 이름을 단언했다. 이승윤은 일부 음악 대회에서 여러 번 실패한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가수가 되겠다는 꿈을 결코 포기하지 않았다고 말했다. 그리고 이 이야기에서 많은 사람들이 추가 질문을 합니다. 이승윤 음악의 음악은 무엇입니까? 당신의 노래가 가장 많이 들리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매우 다른 멜로디와 가사로. 이승윤은 어떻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의 힘은 어떻게 변했나요? 서른삼 세의 이승윤은 항상 음악에 대한 열정이 있었다. 열 살에 첫 음악을 연주했을 때 그는 유명해지기를 매우 초조했습니다. 나는 모든 종류의 음악을 연주하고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다고 그는 말했다. 십육 세의 그는 진정한 예술의 길로 아버지의 인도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승윤은 특정 틀 안에서 음악 경력을 쌓고 싶지 않다. 일 년 동안 음악을 공부한 후 그는 학교를 그만두고 프리랜서 음악 가수가 되었습니다. 대신 이승윤은 새로운 길을 만들었다. 그는 열정을 결합하여 완전히 다른 스타일로 노래를 부릅니다. 그의 자유로운 음악 경로가 그를 성공의 빛으로 인도한 것도 여기에서. 김종진은 사실 이승윤은 직업으로 생계를 꾸려나가는 평범한 사람일 뿐. 그러나 이제 그는 자신의 마음의 힘으로 성공했다고 확신하고 자랑스럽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현재 가요계에 색을 입히는 사람이 있는데 더 많은 사람들이 역경을 극복하고 이승윤처럼 마인드의 힘을 가지길 바랍니다. 음악은 변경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의 특별한 요소가 음악을 다르게 만듭니다. 이라고 말했다.